형 고추 갈까요?
응?
No!
동선아,
네.
아, 쳐다보지 말고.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지금 저녁 운전 조심해야 돼요.
지금 어디가?
천안 갑니다.
천안 왜 가?
내일 아침에 아버지 병원 검사 결과 들으러 보호자가 갈 수 있다고 그래서요.
음,
아버지는 안 가시고 10시 10분에 예약이 돼 있어서 아무래도 아침에 가면은 막힐 것 같아서 저녁에 출발했습니다.
음, 지금 아버님 상태 이제 확인하러 가는 거지?
네, 요번에는 그 혈액 검사랑 뼈전이가 혹시 됐을까봐 뼈 CT 촬영을 했거든요.
아,
주사기로 약을 주입한 다음에 만약에 뼈전이가 없다 그러면 내년 설까지는 병원에 안 가는 걸로 하고 싶어가지고 약만 받아서.
어, 어, 약은 탔고, 아, 약도 못 타봤어?
아니, 아직 약 못 받았어요. 네,
그럼 내일 상담 받고, 약도 타가지고 이제 다시 당진 가면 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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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의사도 지금은 뭐 권해주는 게 없어요. 그냥 환자, 보호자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시라고. 그런 말밖에 없더라고요.
특별히 치료할 방법이 없다는 건가?
아예 없어요.
아, 요즘 아버님 또 속이 안 좋으셔가지고 안 드시던 막 탄산음료 드시고 막 그러잖아.
네. 그러니까요. 좀 더불어 가시고 해가지고.
형이 볼 때는 이제 소화기관이 참 잘 작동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네. 그쵸. 아, 뭐 올해 잘 넘기고 내년 봄 되면 또 모르니까
네. 그래.
해봐야죠.
좀 더 고생해야지.
네.
일단 내려가서 아버님 또 잘 드시는 거 많이 만들어 드리고 올라오자.
네. 네. 네, 형님. 뭐예요?
우와, 안개가, 야, 시야가 지금, 야, 장난 아니야.
와.
천천히 다녀, 천천히.
지금 천천히 가죠.
와, 무슨 갑자기 안개가 이거.
그러게요. 아, 이건 뭐 저수지도 없을 텐데.
아니, 뭐 전설의 고향. <laughs> 야, 장난 아니다.
오늘이 그날인가 봐요. <laughs>
아니야, 그러지 마. 안 돼.
와.
무섭다, 무서워.
네.
와.
처음으로 많이 이렇게 약간 오싹하다. 오히려 이쪽은 차가 많잖아요.
어.
근데 우리 차선이 또 차가 없잖아요.
아니, 갑자기 이렇게 안개가 생긴다고?
예. 와, 저 처음 느껴봐요. 그것도 새벽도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10시 15분인데,
예.
와.
남은 시간은 27분인데 이 시간 잘 버텨야겠다.
천천히 가자.
네. <laughs>
우리 아직 안 돼.
할 일 많아요.
어.
와,
아, 시야가 한 50km, 아니, 50m?
50m. 예.
500, 아, 100m?
100m 안 돼요. 100m 안 돼요.
50m 정도 나오는 거야.
예, 50m 정도.
아, 밤에 처음 타보는데, 차.
그러게요. 저도 지금 밤에 간다고 지금은 기분 좋다고 그랬다가 <laughs> 절 안 나올 거야 아마.
밤운전 처음인데. <laughs> 어이, 안 나온다. <laughs> 어우, 시커멓다, 시커멓어.
형, 저희 숙소예요. <laughs>
아,
남자랑 오다니. <laughs>
남자랑 여기 오다니. 이럴 수가.
근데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오, 그러네.
형이 큰 거 쓰세요.
아.
제가 작은 거 쓸게요. 잘 돼 있다.
Good morning.
그거 넣어야 되잖아요. 불을 어떻게 켜냐? 불을 왜 끄냐, 난.
왜 그래? 그러지 마.
저 보자. 배들.
아이씨.
켜지는 거야. <gasps> 형!
네.
화장실! 이거 어떡할 거야?
네.
<laughs> 야, 진짜 뭐야, 이거. 이거 둘이 들어가라고 있는 건데.
아,
비데도 있고. 너무 고퀄리티로 온 것 같은데요.
뭘 반신욕을 해야 되나?
그러니까요.
아,
물 미리 받아놔야겠다. 저 이제 슬슬 나가봐요. 잔치국수나 이런 거.
그래.
포장마차 있는지.
여기 또 탐방을 해봐야지.
탐방해야지. 또 일찍 내려왔으니까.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아, 안개를 뚫고.
안개를 뚫고 안개 도시.
안개 도시야, 여기. 아,
달만 지금 밝지? 전체적으로 뿌해요.
어, 사람도 없어.
그러니까 이게 늦은 시간은 아닌데.
<laughs> 11시?
그러니까 아예 사람이 없어요. 아예. 우선 이게 포장마차 찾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네. 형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뭐 국수나 이런 것도 없고.
아, 뭐 이렇게 아무것도 없지, 진짜?
포장마차를 찾았는데 다 떡볶이야. 순대.
아, 오늘은 떡볶이 먹고 싶지가 않아.
그러니까
아, 이런 데도 되게 빨리 문 닫는다.
여기 칼국수집 있는데, 아 원래 이런 데 오면 우동이나 막 이런 거 칼국수 같은 뭐야 잔치국수 먹어야 되는데
아, 없어. 맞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없을 수가 있지?
너무 상권이 죽었어요.
아니, 너무 늦어서 그런가? 11시라서?
에이.
아, 여기가 고속버스 터미널이네.
여기가 구터미널이고 저쪽 앞에 있는 거 저기가 신터미널.
아, 아니, 보통 터미널 근처에는 먹을 거 많이 있지 않나?
이쪽 보통 저 뒤쪽은 아무것도 없어요.
이 뒤쪽엔 뭐 없어? 아, 진짜?
예.
아, 대박. 진짜 여기 와서 도착해서 한 20분 돌았잖아.
지금 계속 뺑뺑 돌았죠?
아, 대박이다.
와,
먹을 게 없네.
먹을 게 없어. 이렇게 따지면 아까 저희가 말했던 그 안 좋은 마지막
<laughs>
편의점.
아,
형 그래도 추억의 김밥 천국.
천안까지 와서?
<laughs> 굳이?
아, 감사하지 뭐.
감사하죠. 바지락도 들어가고 비주얼 좋은데요? 저 김치 김밥?
응, 김치김밥.
김치김밥? 한번 내용물 좀.
위에 있는 게 단데?
<laughs> 그래요? 왜 그래?
한 번에 다 볼 수 있어.
아, 그러네. 깨끗하네.
어.
한번 시음. 맛, 국물.
또 국수 못 참지.
국수 못 참지.
일단, 대접이 맘에 들어.
예.
음,
잔치국수.
그 맛이야, 그 맛.
<laughs> 그 맛이야?
알던 맛.
알던 맛? 원래 잔치국수 고춧가루잖아.
일단 뭐. 아, 우린 근데 면 진짜 너무 사랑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아는 맛이네. 저희 고춧가루도.
고춧가루요?
예. 양 진짜 많아.
김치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네, 감사합니다. 형 고춧가루 넣어요?
응?
오! 쏟아부었네. 쏟아부었어. 매운 거 못 먹는 놈이 맨날 이런 거를.
내가 먹인 거 아니야?
그러니까 형 바뀔 수도 있어. <laughs> 나랑 형이랑.
여기 단무지가 하얀 거.
하얀애? 무 아니야?
그러니까 치킨무 같은 거.
<laughs>
여기 단무지는 노란 거.
맵지 않다. 맵다.
색깔이 매워 보여. <laughs>
맵다. 아.
어우, 매워. 김치김밥도 맵다.
응?
김치김밥도 맵다. 이게 매우니까. 아, 나 오늘 왜 이러지? 오늘 선택다. 와. 하나하나 시켜도 됐네요. 양이 생각보다 많다.
이럴 줄 알았나?
<laughs> 왜 7,500원인 줄 알겠어. <laughs> 아, 7,000원인 줄 알겠어. 형님, 이젠 자정이 됐어요.
아, 씻고 자야지.
씻고 자야지. 어떠셨어요? 밤 여행. <laughs> 밤 여행 어떠셨어요?
어? 뭔 여행?
<laughs>
이게 여행이야?
참 저희가 생각했던 게 다 무너졌어요. 포장마차도 없어지고.
아, 진짜 간만에 포장마차에서 국수 먹으면서 소주 한 잔.
그러니까
아, 예.
이제 요즘에 더 많이 그걸 못 볼 것 같아요. 포장마차라는 게.
그러니까 진짜 추억의 포장마차가 됐나 봐.
그쵸?
야, 어떻게 이렇게 없을 수가 있어?
말이 안 될 정도로 없어.
와, 대박이야.
그리고 천안도 되게 여기도 되게 번화가거든요.
어, 번화한데.
완전 다 죽었죠. 처음으로. 사람도 없고.
평일이어서 그런가?
아니요. 저가 여기서 좀 살아봤었는데 그래도 사람 항상 많았거든요.
음, 음.
근데 거의 뭐
어, 진짜 하나도 사람 찾기가 힘들어.
그러니까요. 아, 그래도 뭐 진짜 저희 안개 때문에 고생 많이 했는데
아우, 진짜.
그것만 잘 나왔어도 뭐 못 내려올 뻔했잖아요.
야, 진짜. 안개가 아까 세 구간에 걸쳐가지고, 야,
와, 그니까요. 진짜 앞을 아예 안 보일 정도로.
시야가 진짜 바로 앞이 안 보이니까, 아, 진짜 운전 나는 고생했다.
그렇죠. 예, 아우, 반지가 아파올 정도로 꽉 잡아가지고 운전대를, 예, 긴장해가지고.
긴장해서, 아, 진짜 위험하더라, 진짜.
에휴,
나는 여태까지 고속도로 운전하면서 그런 경우 처음 봤어.
저도. 아이고, 이제 가서 따뜻한 물로 씻고 쉬어야죠.
아, 그러니까.
내일을 위하여.
내일을 위하여.
<laughs>